자, 1부 시작하겠습니다. 아유, 안 그래도 이제 시장 좀 빠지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 있는데 사실 아직 나스닥 13,000이잖아요. 13,000이잖아요, <laughs> 여러분. 물론 좀 안 빠지는 게 더 좋긴 한데 S&P 500도 지금 뭐 4,100이고. 자, 좋습니다. 신성민 선임 매니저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아무래도 지금 어떻게 될 거냐 앞으로. 지금 꽤 그래도 많이 올라왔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궁금증도 있고, 테슬라 실적 진짜 어떻게 봐야 되는 거냐 그 궁금증도 있거든요. 시장부터 봐주실 거예요? 뭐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시장부터 먼저 보고 테슬라 실적은 뒤에 좀 자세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최근에 주가 움직임 보면은 오늘은 빠지나? 이러면은 장 끝나면 또 올라 있고, 오늘 오르나?
올라 있고.
<laughs> 그러면 장 끝나면 빠져 있고, 이런 식으로 거의 움직임이 없이 한 2주 정도 흘렀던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눈앞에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거 다 확인하고 싶어하는 이제 시장의 심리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화면 잠깐 보시면서 실적들 다음 주에 나올 기업들 한번 좀 점검 한번 해보실 필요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일단은 다음 주에 나올 기업들이 중요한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화요일 날 보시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기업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요일 날 메타 플랫폼즈, 그리고 목요일 날 이제 아마존닷컴을 비롯해서 이제 빅파마들 있고요.
네.
금요일 날은 이제 화학 관련된 업종 있는 기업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주요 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아직도 긴장감을 갖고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애플이 2주간에 같이 발표를 했었죠, 통상적으로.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는 조금 늦게 발표한다고 미리 예고를 했었고.
네. 네, 맞습니다.
문제 있나? <laughs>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긴장감을 갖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자신들이 실적 발표를 하던 시기와 좀 달리 한다는 거는 약간 항상 뭐가 있긴 있더라고요. 이게 좋은 거가 됐든 나쁜 거가 됐든. 근데 보통 좋을 땐 그렇게 잘 하는 걸 못 봐서.
네, 저도 그런 건 잘 못 봐서 일단은 핸드폰 판매량이 최근에 좋은 쪽은 아닌 것 같다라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긴장감을 갖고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그 다음 페이지 잠깐 보시게 되시면은요.
네네.
그 장 끝나고 나서 어제 장 끝나고 나서 뉴욕 연은 총재 존 윌리엄스가 좀 그 멘트를 좀 했는데요.
음.
그거 내용 잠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최근에 미국 노동시장 어려워졌다 어려워졌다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현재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음음.
뉴욕 연은 총재가 이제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고용에 대해서는 여전히 극도로 타이트하지만 냉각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이런 멘트를 했었거든요.
음. 음.
실제로 이제 구인 채용 비율 왼쪽에 있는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시면은요.
네네.
원래 이제 그 이제 구인 사람을 이제 구하고자 하는 쪽하고 채용 내가 이제 직장에 들어가서 일하고 싶은 쪽이 있잖아요.
네. 예.
그 비율이 한 2 정도 됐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구하는 쪽은 많이 구하고 싶어 하는데 사람을 이제 잘 못 구했던 거죠.
네.
절반밖에 못 구했던 거죠.
아, 구직자 한 명당 일자리 2 개라는 게 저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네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조금 낮아져서 이게 1.61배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거는 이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전히 고용시장 타이트합니다.
네.
완전 고용 수준이고요.
음.
실업률도 오른쪽에 보시게 되시면 실업률 추이가 뭐 크게 나빠지거나 그러지는 않고 있죠.
네.
하지만 예전보다는 조금 더 완화되고 있다. 요 정도 수준인 것 같고요.
아.
그 다음 페이지 잠깐 보시면요.
네네.
뉴욕 연은 총재가 또 은행 리스크 관련돼서 좀 언급을 했어요.
음.
최근에 이제 지방은행들 좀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멘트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통화 정책이 최근 이제 은행 리스크 원인은 아닌 것 같다라고 멘트를 했고, 그리고 신용 경색의 경제 영향을 지금 평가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은행들 보게 되면은 예금 감소율이요, 소형 은행들 예금 보게 되면 급격하게 줄었던 걸 볼 수가 있는데 최근 들어 약간 반등을 했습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소형은행 리스크가 어느 정도 줄어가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라고 좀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 검은색 선에서 맨 오른쪽 부분이 뚝 떨어졌는데 잠깐 반등하고 아, 네네.
예. 네. 약간 고개를 들었죠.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지방은행들 실적도 나오고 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또 나쁘지 않아서 반등하는 쪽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물론 이제 아직도 안 좋은 쪽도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
음. 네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물가 관련돼서도 얘기를 했는데요.
예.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전히 높지만 연말에 3.25% 정도 하락할 것 같다.
음. 음.
이렇게 좀 얘기를 해줬고요.
네. 근데 이게 왜 매파적으로 해석이 된 거예요?
네. 이게 굉장히 2%까지는 2년 정도 걸릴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 이후에.
아.
좀 장기간에 걸린다는 얘기는 지금 우리가 금리를 얼마까지 올리냐는 관심 사항 중에 하나지만 대부분의 의견은 동일하거든요.
음. 음. 네네.
한 차례 정도 올리고 이제 동결할 것이라는 의견이 동일한데 물론 아닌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이제 그 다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음, 음. 음. 음.
얼마나 오랫동안 그 금리를 유지할 것이냐라는 문제가 생겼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거기서 이제 빠르게 금리를 내리지 못하겠구나라는
음.
쪽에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멘트 나오고 나서 달러가 약간 강세가 되는 모습 좀 보여줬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안 그래도 저도 이거 되게 궁금했었는데 지금 그 미국의 국채 1년물 CDS 프리미엄이, 그러니까 위험도를 나타내는 지표가 갑자기 크게 올랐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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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잠깐 보시게 되시면은요.
네.
미국 CDS 프리미엄 가격인데 급등을 했습니다.
음. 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이제 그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고요.
어.
2011년도에 이제 미국 신용등급 강등됐을 때 그때보다도 높은 수준입니다.
네네. 지금요?
예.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제 우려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는 건데, 이 CDS가 뭔지부터 잠깐 설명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종의 이제 보험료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음음.
미국이 뭐 파산했을 때 이게 그 대신 이제 갚아줄 때 이제 몇 번의 금리 칠 것이냐, 한마디로 이제 이게 올라가면 미국이 파산할 가능성이 더 늘어나는
음. 네네. 음. 음. 네네. 음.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음.
미국이 파산을 한다는 건 좀 상상할 수 없는 부분들이긴 한데 뭐 단기적으로 뭐 이제 그 한 달 정도는 뭐 지불을 좀 늦게 한다든가 뭐 이런 식의 또 상황도 벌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네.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좀 관심 사항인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최근에 이제 그 부채 한도 협상을 이제 종종 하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 부채 그죠 하는데 이게 그 이제 공화당하고 민주당하고 의견의 격차가 좀 상당히 좀 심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타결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좀 염려가 있는 상황이에요.
매년 하죠, 매년. 예. 네. 음. 음음.
그런데 지금 금융시장을 살펴보면 이것 관련돼서 반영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음.
CDS만 지금 많이 올라갔지 뭐 주식시장이라든가 뭐 채권시장이 이것 때문에 막 크게 등락이 있거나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거든요.
네. 음.
아마도 이거는 좀 의견이 좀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결국 그냥 또 원래 하던 대로 또 넘어가겠지라는 생각도 있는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이번에는 그래도 의견이 많이 다르니까 협상하는데 좀 난항을 겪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쪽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음. 음.
그런데 제가 이제 어제 나왔던 얘기인데요. 이제 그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 있습니다.
네네.
이 사람은 이제 공화당 쪽이고요.
음.
이제 부채 한도를 이제 1조 5천억 달러를 상향 조정해서 연방 지출을 일단은 뭐 좀 대신에 이제 제한하는 이제 법안을 좀 발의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멘트를 해줬었거든요.
네. 네네. 네.
이렇게 해주면 일단은 내년 3월 30일까지는 디폴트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요거에 대한 표결은 이제 다음 주에 좀 진행될 예정이 있고요.
음 음. 음. 아, 이 표결이 다음 주에 진행돼요?
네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원격 이제 전반적으로 전부 다 네,
그러니까 저는 왜 이게 지금 이슈가 되나 싶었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부채 한도 협상의 마감 시한은 원래 이미 지났잖아요.
네네. 네네네.
올 초였으니까.
네네. 네네.
그래서 그때 했던 이야기가 뭐 지금 일단 비상금으로 쓸 수 있는 돈은 마련해 놨으니 실제로 그 돈을 다 쓰게 되는 시점은 한 6월 초쯤이 될 것 같다라는 게 시장 중론이었고, 그럼 지금 이미 아직 4월밖에 안 됐는데 6월 초 거를 벌써 시장에서 반영하나? 라는 궁금증이 있었는데, 보니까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의 법안 투표가 다음 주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도 이해할 수도 있고요.
네.
그 전에도 이제 계속 충돌이 있는데 특히 바이든 대통령이 많이 반발을 했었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제 공화당 쪽에서는 재정을 안 늘렸으면 좋겠어요.
음.
돈을 많이 안 썼으면 좋은 거고, 민주당은 또 원래 하던 게 있잖아요.
네. 네.
이제 인플레이션 관리 감축 법안이 IRA라든가
돈을 안 쓰면 좋은 게 아니라 민주당이 다음에 당선 안 됐으면 좋겠는 거죠.
<laughs>
네.
뭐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요.
네.
일단은 예.
농담이에요, 농담. 예.
<laughs> 일단은 특히 이제 IRA 보조금을 좀 포함해서 좀 감축을 하자라는 내용들이 좀 있다 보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크게 반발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협상이 좀 어렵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갖게 만들었죠, 결국에는.
음. 음. 아. 네네. 음.
그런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그 돈이 당장에 그 뭐 협상을 하지 않더라도 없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이제 기존에 모아둔 돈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그 비상금처럼 쓸 수 있는데, 이게 원래는 조금 늦게 떨어질 줄 알았어요.
음음. 어.
그런데 세수가 예상만큼 안 걷히면서 이게 뭐 7월, 8월 얘기하다 갑자기 6월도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다급해진 모습이 좀 반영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생각보다
네.
재무부의 돈이 빨리 소진될 수 있다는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CDS 프리미엄이 급격하게 갑자기 튀어 올랐고, 아, 그냥 단순히 정치적 일정이 아니라 실제 돈이 약간 좀 생각보다 부족한, 그러니까 저도 지난번에 보니까 이게 부채 한도는 이만큼인데 다 썼다면서 계속 또 돈을 쓰길래 그럼 이 돈은 어떻게 쓰는 거야?
네네.
라고 봤더니 일단 세입 세출이 있으니까 세입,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세출, 돈이 나가는 거, 이거를 이렇게 좀 뭐라 이렇게 속된 말로 퉁쳐보면 <laughs> 이게 계속 쓸 수 있는 돈은 계속 있긴 있더라고요.
그쵸? 네. 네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빠르게 사라지고 있는 거네요.
그쵸.
어.
이제 더 쓰고 싶은데 돈이 안 들어오는 이제 월급이 좀 줄은 상황인 거죠.
아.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긴장감이 있긴 있는데요.
음음.
그래도 전에 했던 것처럼 또 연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좀 관찰해 보면 될 것 같고, 아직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에 반영이 안 됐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그렇다는 얘기는 어찌 됐든지 뭐 또 이렇게 넘어가겠지 하는 마인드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넘어갈 가능성도 분명히 크다 생각을 하고요.
음. 네네.
그래서 뭐 미리 걱정하기보다는 좀 다음 주 결과를 좀 지켜보는 쪽으로 좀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음. 혹시 요일도 지금 정해져 있어요? 투표하는 날짜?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예, 다음 주 중 이렇게.
아.
예.
다음 주 중에.
네네.
그러니까 부채 한도를 조금 더 높이는 그게 통과가 되면 시장은 다소 안도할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진짜 원인이 그거라면.
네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이 부분 저희가 다음 주에 꼭 한번 짚어봐야 되겠네요. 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바로 그거 한번 볼게요. 테슬라
네네.
실적 어떻게 보셨어요?
네네. 일단은 저는 이거 보고 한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 앨런 머스크가 이런 사람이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이런 사람이었지?
우리가 지금까지 테슬라가 앨런 머스크를 보면서 좀 괴짜 이미지가 좀 많이 컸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런데 그 과거의 좀 모습을 보면은 조금 이상적인 사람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현실보다는 좀 이상을 쫓는 그런 사람이긴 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뭐 예를 들어서 뭐 본인이 물론 이게 약간 좀 농담 삼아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뭐 화성 갈 거야 뭐 이런 식의 뭐 태도라든가 아니면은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얘기들을 막 꺼낼 때 되게 좀 이상적인 얘기를 많이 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 결과를 좀 보면서 아, 앨런 머스크가 꿈꾸는 사람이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예. 예. 음. 음음. 그래요?
내용을 제가 좀 왜 이렇게 생각이 들었냐면 좀 보면은 주가가 결국엔 빠진 이유는 마진율의 하락입니다.
네네. 네네.
그러고 나서 이제 IR 발표를 하는 거죠.
음.
이제 왜 실적이 이렇게 나왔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고 이런 내용들을 이제 질의응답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내용의 포인트는 앞으로 우리는 그 하드웨어, 그러니까 자동차로 돈을 벌기보다는 서비스에 치중할 거야, 서비스업으로 많이 벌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멘트를 해줬거든요.
네. 네. 음. 음.
여기서 서비스업이라는 것은 자율주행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테슬라 보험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충전소 이런 부분들이 될 수 있거든요.
네네. 음음. 네네. 음음. 네.
근데 요런 얘기 해줬는데 다만 이게 투자자의 생각과 이제 테슬라의 생각이 조금 간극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투자자는 당장에 이제 이익률을 보게 되고요.
네네.
이제 테슬라 입장에서는 우리의 꿈을 또 쫓아가는 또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그 예전에 그 테슬라가 원래 2017년도 이전에는 테슬라 이름이 테슬라 모터스였었거든요.
네. 예예예. 네네.
그러다 사명을 변경해서 테슬라로 바꿨는데, 그때 많이들 이제 해석을 했던 거는 자동차 사업에 치중하지 않고 여러 가지 다각화하겠구나라고 이제 해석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얘기하는 것 같고요.
음음. 네. 음음. 음. 네.
그 다음에 그 테슬라 이제 Investor Day 때 보면은 많이 실망을 했죠.
음.
주가 그때 많이 하락을 하기도 했는데, 그 당시에 했던 얘기 중에서 이제 클린 에너지에 관련된 투자 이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자동차뿐만 아니라 좀 다각화에 좀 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고요.
음. 네.
그리고 과거 이제 네.
저는 근데 Investor Day에서 일론 머스크가 했던 이야기가 딱 한마디가 이 모든 것을 설명하는 하나의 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게 뭐였었냐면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수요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싸지면 더 많은 사람들이 탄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산다. 비싸면 덜 사고. 그러니까 가격이 그 자동차의 수요를 결정하는 거라는 이야기를 Investor Day에서 했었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우리가 일부러 가격 낮추기 위해서 기가 캐스팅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근거들, 그러니까 그런 근거들 제시했던 게 딱 그거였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실적 발표에서 한 얘기를 보니까 우리는 가격을 충분히 낮춰도 마진을 남길 수 있다는 얘기를 했더라고요, 이번에도.
네, 맞습니다.
결국 지금 전기차의 가격 전쟁으로 가겠다는 뉘앙스로 저는 들렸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지금 10% 넘는 마진율을 보여줬고, 전체적으로 따져보면 자동차로 따지면 뭐 20%지만 이런 가운데 다른 자동차 기업들은 지금 가격 내렸다간 큰일 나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적자거든요. 그럼 이게 이미 적자인데 뭐 흑자 보고 있는 기업들도 그 마진율 딱 내려버리는 순간, 가격 내리는 순간 적자로 돌아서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 거냐.
이미 적자인 기업이 많죠. 네.
사실 가격 전쟁에서의 승자는 결국 테슬라가 될 것 같긴 한데,
네네.
이걸 도대체 어떻게 봐요? 그리고 그런데 다만 가격 인하하는 거는 마진을 깎아먹는 건 맞고, 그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네네.
그걸 모르겠단 말이에요.
일단은 가격을 내렸을 때 판매량이 폭증하면 괜찮습니다.
네. 네네.
근데 가격을 내렸는데 판매량이 크게 안 늘어나게 되면은 그러면은 가격을 내렸는데도 안 내려오면 이 방법이 없어지잖아요.
네. 그쵸, 그쵸.
뭔가 판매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
네. 음, 음,
그러면 소비자들이 테슬라란 자동차를 매력적이지 않게 생각한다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고 그것은 결국에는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는 거잖아요.
음, 네. 음,
결국에는 단기적으로 보면은요.
네.
지금 테슬라가 가격을 추가적으로 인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음.
예, 왜냐면 테슬라가 올해 이제 목표로 하는 그 차량 판매 대수가 200대, 200만 대고 200만 대거든요.
네. 네네. 네네.
이제 뭐 예상하는 건 이제 180만 대긴 한데 200만 대인데 이게 한 대략 한 51% 정도 증가하는 수치예요.
180만 대. 네. 네. 음,
근데 지금 실제로 이번에 결과 나온 거 보면은 이제 36% 정도, 36%, 37% 요 정도 지금 판매량이 늘었단 말이죠.
음. 네네. 음.
그런데 이제 가격을 인하했을 때 뭔가 이 목표하는 바에 다 비슷하게라도 가면 가격을 또 추가적으로 인상할 수 있겠다라는 또 기대감을 주게 하고요.
음. 음. 네네.
그게 아니고 내렸는데도 그거와 좀 간극이 있으면 테슬라는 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좀 더 인하할 가능성도 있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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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에는 우리가 얼마 전에 또 봤었던 거죠.
네네.
인하했을 때 갑자기 수요가 폭증하니까 다시 올리고 그랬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모멘텀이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음. 네네. 그쵸. 음. 그럼 지금 테슬라 모델 Y 가격은 어느 정도 상태예요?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시면은요.
네.
이거는 이제 모델 Y long range 모델 가격 추이고요.
네네.
2021년 1월로 이제 돌아갔습니다.
어.
가격이 과거 고점 대비해서는 대략 한 25% 정도 내려온 상황이고요.
지금 거의 5만 달러 수준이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5만 달러가 보조금 안 받은 거죠?
네. 그렇죠. 예.
거기다 보조금까지 받으면 7천 달러 더 까지는 거죠?
그렇죠.
그럼 4만 3천 달러 되는 거네요?
네네.
어.
올해로만 따지면 10% 정도 가격 인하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네.
4만 3천 달러인데 만약에 가격 인하 더하면 4만 달러 초반까지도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어허.
차를 사고 싶으신가요?
<laughs> 아, 기다리고, 아, 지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 내 욕심에. <laughs> 아, 사고 싶은데 지금, 아, 곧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질 것 같은데, 언제 떨어지지? 우리나라 거는 아직 안 떨어졌어요.
아, 예.
봤는데, 예, 안 떨어졌어요. 내 욕심에. <laughs>
테슬라는 약간 자동차 가격이 횟집에서 보는 시가 이런 느낌이긴 한데.
네. 뭐 휴대폰 가격 같다고 말씀도 하시고, 예, 실제로 직원분이 저 요즘에 되게 힘들어요 이러더라고 저한테.
네네. 네네.
왜 힘들어요? 그러니까 매주 올 때마다 가격이 그러니까 출근할 때마다 가격 달라져 갖고 그거 암기하는 것도 일이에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laughs> 일이겠네요, 그것도. 예. 요거 관련돼서도 추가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줬거든요.
네네, 네,
IR 때 이제 서로 이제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을 좀 이제 갖고 갔는데 거기서 얼마 만에 이제 가격을 결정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일주일 단위로 좀 검토한다고 하고요.
네네. 일주일 맞네요.
예.
직원이 얘기했던 일주일 맞네요.
예. 그리고 생산량하고 매크로 상황 고려해서 가격을 결정하되 굉장히 이거를 적극적으로 그리고 중요한 전략으로 생각하고 있다.
네. 음, 음, 음. 네네. 아,
이렇게 좀 멘트를 해줬고요. 결국에는 테슬라가 원하는 거는 시장 점유율을요, 한 50% 정도는 끌고 가고 싶어 하는 겁니다.
네네. 예.
장기적으로.
음.
그리고 그 차를 많이 판 다음에 서비스로 계속 매출이나 이제 순이익을 계속 얻어가는 요 그림을 좀 그리는 상황인 거거든요.
네. 네. 음.
지금 보게 되면은 이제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옵션을 사게 되면 한 2천만 원 정도 하고 있고, 만약에 그게 아니고 매달 이제 구독료 내듯이 이렇게 진행할 경우 25만 원 정도 진행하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자율주행의 성능을 끌어올려서 이제 서비스로 이제 그 좀 더 높은 수익률을 창출하겠다.
어. 네. 음. 네.
이게 이제 원래 마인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저한테 댓글에서 그냥 사래요.
빨리 타는 게 남는 거라고 그냥 사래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참 이게 우리가 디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을 여기에서도 저는 느낄 수 있는 게 가격이 막 비싸지면 지금 사는 게 이득이니까 빨리 사게 되고 사실 가격이 낮아지면은 또 더 떨어지지 않아?
네네.
라고 하면서 약간 그 구매를 미뤄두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떨어지는 거, 미국 떨어지는 거 보니까 우리나라도 떨어질 텐데 조금 뒤에 살까? 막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과연 어떻게 될지는 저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편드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지금 가격 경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가 너무 궁금해서 질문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결국에는 이제 매출에서 이제 서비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7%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네.
물론 이제 성장은 이제 100%가 넘으니까 148% 정도 되니까 어마무시하지만 이게 7%밖에 안 되는 거를 중점으로 두고 나머지 이제 그 80%가 넘는 자동차, 86% 정도 되는 자동차 가격을 낮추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투자자랑 좀 생각의 간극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음. 음. 네.
그런데 이런 서비스가 만약에 이제 10%, 15%, 20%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그때는 좀 시장에서 판단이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네네.
근데 이렇게 올라오려고 하면 그 자율주행 성능이 지금보다는 좀 월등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뭐 실제로 사고 사례도 많이 있고 또 소비자들 중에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미지가 좀 많이 안 좋아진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네.
음.
최근에 그 미국 소비자들한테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보면 부정적인 의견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예, 아무래도 이제 사고 관련돼서 기사들 자꾸 나오게 되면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 또 얼마 전에는 또 테슬라 이렇게 핸들이 뽑히는 그런 뉴스도 있었잖아요.
네. <laughs> 뉴스 봤어요. 네네. 예.
결국에는 이제 그 원가를 절감하되 품질까지 같이 절감되면 물론 안 되겠죠.
네. 음음음.
그래서 이걸 잘 관리하면서 컨트롤하면서 진행하는 모습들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아.
다만
네.
이건 장기적인 이제 view인 거고요.
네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2분기 때는 마진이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단기적으로 네. 가격 인하를 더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그리고 얼마 전에 했던 가격 인하분도 실적에 반영된 건 아니니까요.
아, 그러네요.
그 부분까지 반영을 하는 2분기는 조금 더 이제 그런 어떤 마진 하락이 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판매량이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 이제 월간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네네.
그걸 확인해서 판매량이 테슬라에서 이제 목표라는 50%에 가까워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또 가격 인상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음. 음. 인하가 되면서 실제 매달 확인할 수 있는, 매달 1일에 발표하잖아요.
네네.
그 확인될 수 있는 자동차 판매가 가격 덕분에 늘어난다.
네네.
그러면 주가도 또 반등할 수도 있는 거지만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은 주가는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겠네요.
네네.
어차피 가격 인하는 좀 더 할 것 같고, 그리고 이미 가격 인하한 분도 이번 실적에는 반영이 안 된 거니까.
네네. 네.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이익률이 떨어진 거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단기적과 좀 장기적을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네.
아, 마무리 지을까요?
네, 네, 마지막으로 잠깐 마무리 지으면은요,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것은 이익률과 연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네네.
그런데 예전에 그 애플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제 아이폰 판매한 다음에 판매량이 조금 멈췄을 때도 있었고, 이제 이제 제품 가격 200만 원까지 올렸을 때 또 판매량이 줄었을 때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좀 난항 걷다가 결국에는 이제 서비스 관련된 이제 매출이 쭉 올라오면서 주가가 굉장히 좋았던 경험이 있거든요.
음. 음. 어. 네네. 네. 네.
아마도 이런 부분들을 앨런 머스크가 좀 카피하고자 하는 게 아닌가라는 저의 생각은 있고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꿈꿔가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또 성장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테슬라 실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안 그래도 이제 테슬라 실적이 과연 이걸 저는 진짜 어제 온갖 뉴스를 보고도 모르겠어요. 뭐 긍정 편향이 좀 있긴 있었어요. 그걸 부인하지는 않을게요. 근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되지에 대한 좀 궁금증이 있었는데 좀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신성민 선임 매니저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여러 가지 원칙과 사고 체계는 존재하거든요.
음. 네.
대가들의 사고 체계, 투자 기법이 아니라 생각의 방법, 그런 거를 분해를 해서 재구성을 해서 하나의 어떤 틀로 조합을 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다.
음. 음. 라쿤자산운용 홍진채 대표의 거인의 어깨 19년간 초과 수익을 달성한 그가 어떻게 주식 대가들의 투자법을 활용했는지 이 책에서 최초로 공개합니다. 대가들의 검증된 투자법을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죠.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